밤에 계속 뒤척이시나요? 새벽에 깨서 다시 잠들지 못하십니까? 아침에 일어나도 여전히 피곤하신가요? 충격적인 진실, 지금 여러분의 수면 습관이 수명을 10년 단축시키고 있습니다. 70세 이상 노인 85%가 위험합니다. 저는 91세 현역 의사 서혜석입니다. 65년간 수면 전문의로 활동해왔습니다. 제가 40년간의 의학 연구로 밝혀낸 황금 취침 시간만 알아도 혈압약을 줄이고 치매 위험이 42% 감소합니다. 제 나이 91세에도 매일 아침 5시에 일어나 진료를 보고 약 한 알 먹지 않는 비결이 바로 이 영상에 있습니다. 이 영상 단 10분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바꿀 것입니다. 특히 영상의 후반부에는 실제로 적용할 수 있는 소중한 수면 비결들이 담겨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 꼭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약을 먹어야 잠이 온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그보다 잠들기 전 7분 동안의 작은 습관들이 훨씬 효과가 큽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은 자연스러운 수면 신호에 가장 빠르고 강하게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이건 과학적으로도 다 입증된 이야기입니다. 제가 예전에 만난 어느 78세 할아버지는 잠들기 전 특별한 루틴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시거나 따뜻한 물로 발을 담그시거나 심지어 특별한 호흡법을 실천하셨어요. 그분은 나는 약 없이도 잠이 잘 오는 것은 이 습관 덕분이야 라고 하셨는데 실제로 이야기해보면 새벽까지 깊은 수면을 취하시고 아침에도 상쾌하게 일어나시며 에너지가 참 넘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수면은 약으로만 해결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잠들기 전 7분의 작은 습관을 통해 자연스럽게 개선되는 생리 현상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잠을 개선하고 싶으면 잠들기 전 7분부터 바꿔 보십시오. 특별한 도구도 필요 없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어요. 취침 전 블루라이트 차단하기, 발바닥을 부드럽게 마사지하기, 깊은 호흡 천천히 반복하기, 이런 아주 간단한 습관 하나가 우리 몸에게는 이제 편안히 잠들 시간이다라는 신호가 되는 겁니다. 제가 어릴 때는 어르신들이 저녁만 되면 항상 같은 패턴을 반복하셨어요. 따뜻한 물로 발을 씻고 차가운 곳에 앉아 깊은 숨을 몇 번 들이마시고 가끔은 간단히 무릎을 문지르시곤 했죠. 그때는 그냥 그 모습이 자연스러운 줄만 알았는데 지금 와서 보면 그게 바로 자연스러운 수면을 유도하는 비결이었습니다. 잠들기 전 준비 시간은 단순한 의식이 아니라 우리 몸과 뇌를 수면 상태로 전환시키는 중요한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몸에는 수면 스위치가 있고 이 스위치를 자연스럽게 켜는 방법이 바로 일관된 수면 전 루틴입니다. 깊은 이야기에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몸은 일정한 신호를 받으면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을 분비하고 교감신경을 진정시키고 몸을 쉬는 상태로 전환시킵니다. 그 출발이 잠들기 전 7분의 일관된 루틴에서 시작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멜라토닌이란 우리 뇌에서 자연스럽게 분비되는 호르몬으로 밤이 되면 몸에게 이제 잠잘 시간이야 라고 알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교감신경은 우리가 깨어있을 때 활동하는 신경계인데 이것이 과도하게 활성화되면 긴장 상태가 유지되어 잠들기 어려워집니다. 요즘은 스마트폰을 침대에 누워서까지 보다 보니 뇌는 계속 각성 상태를 유지하게 됩니다. 같은 침대라도 그 위에서 무엇을 하느냐에 따라 우리 몸이 받는 신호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스마트폰은 수면을 방해하는 블루라이트를 발산할 뿐 아니라 우리 뇌를 계속 깨어있게 만들죠. 그래서 저는 늘 이렇게 말합니다. 잠들기 전 7분은 오직 수면을 위해서만 사용해야 한다고요. 스마트폰이나 TV는 잠들기 최소 1시간 전에는 꺼두시는 것이 좋고 꼭 사용해야 한다면 블루라이트 차단 안경을 착용하거나 기기의 야간 모드를 활용해 보세요. 중요한 또 한 가지는 온도 조절입니다. 우리 몸은 잠들기 위해 체온이 약간 떨어져야 합니다. 따뜻한 물로 목욕이나 족욕을 하면 몸이 일시적으로 따뜻해졌다가 그 후에 자연스럽게 체온이 떨어지면서 수면 신호가 강화됩니다. 이것은 우리 몸의 자연스러운 생체 리듬과 관련이 있습니다. 정상적으로 저녁이 되면 우리 몸의 중심 체온이 서서히 떨어지면서 졸음이 찾아오게 되어 있어요. 하지만 현대인들은 늦은 시간까지 활동하고 스트레스를 받다 보니 이런 자연스러운 체온 변화가 제대로 일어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잠들기 전 7분 중 2분만이라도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발의 온도 변화는 전신의 혈액순환에 영향을 미치고 이는 다시 수면의 질로 이어집니다. 족욕을 할 때는 40도에서 42도 정도의 따뜻한 물에 발목까지 담그고 5분에서 10분 정도 유지하면 됩니다. 발에는 많은 혈관이 지나가기 때문에 발을 따뜻하게 하면 전신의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이후 자연스럽게 체온이 떨어지면서 잠이 오게 됩니다. 목욕을 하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뜨거운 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에서 15분에서 20분 정도 몸을 담그고 목욕 후 한두 시간 뒤에 잠자리에 드시면 가장 효과적입니다. 더 중요한 핵심 습관은 호흡 조절입니다. 호흡은 우리가 의식적으로 통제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자율신경계 기능 중 하나입니다. 깊고 느린 호흡은 부교감 신경을 활성화시켜 몸과 마음을 이완으로 이끌어줍니다. 이것이 바로 수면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우리가 하루에 몇 번 숨을 쉴까요? 약 2만 번입니다. 그런데 그 숨을 어떻게 쉬고 있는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가슴으로 짧고 얕게 쉽니다. 특히 스트레스를 받거나 불안할 때 이러한 호흡 패턴이 더 심해집니다. 제가 아는 어떤 할아버지는 20년 넘게 불면증으로 고생하셨어요. 밤마다 머릿속이 복잡해져서 잠들 수가 없어요. 생각이 자꾸 꼬리를 물고 이어져서 새벽 3시, 4시까지 뒤척이다가 겨우 잠이 들어요. 그런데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항상 숨을 가슴으로 짧게 쉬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잠들기 전 침대에 누워서 한 손은 가슴에, 한 손은 배에 올려놓으세요. 그리고 코로 천천히 깊게 숨을 들이마시면서 배가 부풀어 오르는 것을 느끼고 입으로 더 천천히 숨을 내쉬면서 배가 서서히 꺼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이 복식호흡을 잠들기 전 7분 중 3분만 실천해 보라고 권해드렸습니다. 처음엔 어색하고 집중하기 어렵다고 하셨지만 일주일이 지나자 놀라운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머릿속이 조금씩 차분해지는 느낌이 들어요. 생각이 덜 복잡해지고 마음이 편안해지니까 잠들기가 훨씬 쉬워졌어요. 편안하게 누워서 한 손은 가슴, 한 손은 배에 올려놓고 코로 4초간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며 배가 부풀어 오르는 것을 느낍니다. 2초간 호흡을 멈추고 그 다음 입으로 6초간 더 길게 숨을 내쉬며 배가 서서히 꺼지는 것을 느껴보는 것입니다. 이 동작을 1분만 반복해도 체내 산소와 이산화탄소의 균형이 바뀌고 신경계가 안정 상태로 전환됩니다. 처음엔 5회, 나중엔 10회 정도 반복하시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하루 중 어느 때라도 불안하거나 잠이 오지 않을 때 이 호흡법을 실천하실 수 있습니다. 호흡법 하나만 바꿨는데 잠이 더 빨리 오고 중간에 깨도 다시 쉽게 잠들 수 있고 아침에는 더 상쾌하게 일어날 수 있다. 이건 제가 수없이 목격한 사실입니다. 코르티솔은 우리 몸의 스트레스 호르몬으로 위험 상황에서 몸을 각성 상태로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이 호르몬이 밤에도 높게 유지되면 잠들기 어려워집니다. 부교감 신경은 우리 몸의 휴식과 소화 신경으로 이것이 활성화되면 심박수가 느려지고 근육이 이완되며 소화가 촉진됩니다. 네 번째 습관은 근육 이완입니다. 우리는 종종 자신의 몸이 얼마나 긴장되어 있는지 인식하지 못합니다. 특히 어깨, 목, 턱, 이마와 같은 부위는 하루 종일 스트레스로 인해 무의식적으로 긴장 상태를 유지하게 됩니다. 이런 신체적 긴장은 마음의 긴장으로 이어지고 결국 수면을 방해하는 요소가 됩니다. 제가 만난 한 65세 여성분은 밤마다 어깨와 목의 통증 때문에 잠들지 못했습니다. 병원에서 여러 검사를 받았지만 특별한 이상은 발견되지 않았고 결국 진통제와 수면제에 의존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제가 권해드린 것이 점진적 근육 이완법이었습니다. 이 방법은 간단합니다. 잠들기 전 7분 중 2분을 이 운동에 할애하시면 됩니다. 발가락부터 시작해서 점차 위로 올라가면서 각 근육을 5초간 강하게 긴장시킨 후 10초간 완전히 이완시키는 과정을 반복하는 것입니다. 발, 종아리, 허벅지, 복부, 가슴, 손, 팔, 어깨, 목, 얼굴 순으로 올라가면서 모든 근육을 의식적으로 긴장시켰다가 이완시키는 겁니다. 이 여성분은 처음에는 효과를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꾸준히 일주일, 2주일 실천하면서 점차 변화를 경험하기 시작했습니다. 밤에 누웠을 때 어깨가 뻐근한 느낌이 줄어들었어요. 처음으로 통증 없이 잠들 수 있었답니다. 또한 근육을 이완시키면 마음도 함께 편안해져서 걱정과 근심들이 조금씩 가라앉더라고요 라는 말씀도 하셨습니다. 다섯 번째 습관은 마음 정리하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잠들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멈추지 않는 생각들 때문입니다. 내일 해야 할 일, 오늘 있었던 갈등, 미래에 대한 불안, 과거에 대한 후회, 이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맴돌며 잠을 방해합니다. 잠들기 전 7분 중 딱 1분만 사용해서 내일 해야 할 일과 현재 걱정되는 문제들을 간단히 메모하는 습관입니다. 이 할아버지는 처음에는 회의적이었습니다. 그냥 적는다고 해결되나요? 라고 물으셨죠. 그러나 실천하기 시작하면서 놀라운 효과를 경험하셨습니다. 종이에 적고 나니 더 이상 머릿속에서 그 생각들을 붙잡고 있을 필요가 없더라고요. 마치 뇌에게 이건 내가 내일 처리할 테니 넌 이제 쉬어도 되라고 말해주는 것 같았어요. 실제로 뇌과학 연구에 따르면 걱정거리를 글로 표현하는 행위는 전두엽의 부담을 줄이고 불안을 관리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특히 잠들기 전에 내일의 계획을 간단히 적어두면 뇌는 더 이상 그것을 기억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되므로 더 쉽게 휴식 모드로 전환됩니다. 여섯 번째 습관은 감사하기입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는 방식은 수면의 질뿐만 아니라 다음 날의 기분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부정적인 생각이나 걱정으로 하루를 마무리하면 수면 중에도 그런 감정이 이어지게 되지만 감사와 만족감으로 하루를 마무리하면 뇌는 휴식과 회복에 더 집중할 수 있습니다. 만성 불면증으로 고생하던 한 67세 여성분은 늘 미래에 대한 불안과 건강에 대한 걱정으로 밤을 지새웠습니다. 그분에게 제가 권했던 것은 세 가지 감사 습관이었습니다. 잠들기 전 7분 중 1분을 사용해 오늘 하루 감사한 일 세 가지를 생각하는 것이죠. 처음에는 감사할 일이 별로 없어요 라고 하셨지만 점차 작은 것에서 감사함을 발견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아침 따뜻한 햇살이 들어와서 좋았다. 오랜만에 옛 친구의 목소리를 들어서 반가웠다. 맛있는 국수를 먹을 수 있어서 감사했다. 등 일상의 작은 기쁨들을 찾아내셨죠. 2주 정도 지나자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잠들기 전에 항상 좋은 생각으로 마무리하니까 마음이 편안해져요. 그러다 보니 잠들기가 훨씬 쉬워졌고 자다가 깨도 이상하게 좋은 기분으로 다시 잠들 수 있게 되었어요. 마지막 일곱 번째 습관은 신체 접촉입니다. 인간은 본질적으로 접촉을 통해 안정감을 느끼는 존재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신체 접촉의 기회가 줄어들면서 정서적 불안정이 커지고 이는 다시 수면의 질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혼자 사시는 한 할머니는 항상 잠들기가 무섭다고 하셨습니다. 밤이 되면 온갖 불안한 생각이 몰려오고 외롭고 쓸쓸한 기분이 들어서 잠을 이루기 어려워요. 그분에게 제가 권했던 것은 자기 안아주기 습관이었습니다. 잠들기 전 7분 중 마지막 1분은 자기 안아주기를 실천하는 시간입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편안하게 누워서 한 손으로 반대쪽 어깨를 잡고 부드럽게 쓰다듬거나 양손으로 자신의 팔을 교차해서 안아보는 것입니다. 또는 따뜻한 이불이나 베개를 꼭 안고 그 포근함을 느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처음엔 이 할머니도 그런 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라며 회의적이셨습니다. 하지만 한 달 정도 실천하고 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이상하게도 내 몸을 안아주니까 마음이 안정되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누군가가 나를 보호해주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서 더 안전하게 잠들 수 있게 되었어요. 실제로 자기 자신을 안아주는 행위는 옥시토신이라는 애착 호르몬의 분비를 촉진합니다. 옥시토신은 불안을 줄이고 안정감을 높이며 수면의 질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이런 신체적 자기 위로 희는 외로움과 고립감을 줄여주어 정서적 안정을 가져오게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신체 접촉의 기회가 줄어들게 마련입니다. 하지만 우리 몸은 여전히 그런 접촉을 통해 안정감과 평안함을 느끼도록 프로그래밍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안아주기는 특히 혼자 생활하시는 분들에게 더욱 중요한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이 모든 7가지 습관을 하나로 통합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나눈 잠들기 전 7분의 습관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빛 조절, 조명을 어둡게 하고 블루라이트를 차단합니다. 둘째, 온도 조절, 따뜻한 물로 족욕을 하거나 체온의 변화를 줍니다. 셋째, 호흡 조절, 3분간 복식호흡으로 부교감 신경을 활성화합니다. 넷째, 근육 이완, 전신의 근육을 순차적으로 이완시킵니다. 다섯째, 마음 정리, 30초간 걱정 노트에 내일 할 일과 고민을 적어둡니다. 여섯째, 감사하기, 30초간 오늘 하루 감사한 일 3가지를 떠올립니다. 일곱째, 신체 접촉, 자기 안아주기로 정서적 안정감을 높입니다. 이 7가지 습관을 매일 같은 순서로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관된 루틴은 우리 몸과 뇌에게 이제 잠잘 시간이다라는 강력한 신호를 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효과가 미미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2주만 꾸준히 실천해보세요. 점차 몸이 이 신호에 반응하기 시작하면서 잠드는 시간이 줄어들고 수면의 질이 높아지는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특별한 도구나 돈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잠들기 전 7분의 시간을 여러분의 건강한 수면을 위해 투자해보세요. 불면의 밤이 편안한 휴식의 시간으로 바뀌는 변화를 경험하시게 될 것입니다. 이 작은 습관들이 쌓여 여러분의 수면을 개선하고 더 나아가 전반적인 건강과 삶의 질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자, 오늘 밤부터 시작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잠들기 전 7분의 시간을 온전히 여러분의 건강한 수면을 위해 사용해보세요. 처음에는 모든 단계를 완벽하게 실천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럴 땐 가장 마음에 드는 한두 가지 습관부터 시작해보세요. 점차 다른 습관들도 추가해 나가며 자신만의 수면 루틴을 만들어 가시면 됩니다. 기억하세요. 건강한 수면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꾸준한 실천과 인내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분명 여러분의 노력을 보상해 줄 것입니다. 또한 이 7분 루틴은 처음 잠드는 데에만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니라 밤중에 깼을 때 다시 잠드는 데에도 효과적입니다. 같은 원리와 방법을 활용하여 수면 유지 문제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건강한 수면을 위한 잠들기 전 7분 루틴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우리는 단순히 나이가 들면 잠을 못 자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적절한 습관과 작은 실천으로 우리는 몸과 마음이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건강한 수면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이 7분의 작은 투자가 여러분의 건강한 수면을 회복시키고 하루의 활력을 되찾아 드릴 것입니다. 건강한 수면은 복잡하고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몸과 뇌가 본래 가진 자연스러운 수면 메커니즘을 존중하고 활성화시키는 간단한 습관들로 충분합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자면 잠들기 전 7분 동안 빛을 조절하고 온도를 관리하고 깊은 호흡을 실천하고 근육을 이완시키고 마음을 정리하고 감사함을 느끼고 자신을 안아주는 습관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 작은 실천이 쌓여 여러분의 밤을 더 편안하게, 아침을 더 상쾌하게, 하루를 더 활기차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지금 당장 오늘 밤부터 시작해보세요. 처음부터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가장 마음에 드는 한두 가지 습관부터 시작해 점차 확장해 나가세요. 그리고 변화를 느끼기 위해 최소 2주간은 꾸준히 실천해보세요. 여러분 모두 오늘 밤 편안한 꿈 꾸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부탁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건강을 지키는 소중한 정보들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많은 건강 비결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응원합니다.